오른쪽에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미리 보기 창이 있는데 여기 중에서 요만큼만 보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사진의 전체 화면을 보면서 작업해야 되겠다. 그렇다면 여기 사각형 부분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 사진이 너무 큰 것 같으니까 좀 절반만 줄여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위치로 갔기 때문에 다시 크기 조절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컴쟁이moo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포토스케이프를 사용하는 본격적인 시간이 될 텐데요. 자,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죠. 포토스케이프, 저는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있으니까 우선 얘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합니다. 포토스케이프가 떴습니다. 내가 작업하고자 할 자료가 어디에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왼쪽 이 탐색기를 통해서 찾아오셔야 되는데요. 이 탐색기에 이 바탕화면 밑에 포토스케이프용이라고 따로 폴더를 모아놨거든요. 그런데 매번 할 때마다 이렇게 찾기 번거로우시다라면은요, 내가 자주 사용하는 폴더를 즐겨찾기를 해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그래서 즐겨찾기 하는 방법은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해당하는 폴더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에 즐겨찾기 추가를 눌러주시는 겁니다. 즐겨찾기 추가. 그러면 어디에 들어와 있냐면은요, 내가 폴더를 매번 찾아 헤맬 필요 없이 위쪽에 보시면 즐겨찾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아래쪽에 포토스케이프용이라고 떠 있습니다. 그러면 항상 나는 작업하고자 할 것은 포토스케이프용이라는 데 들어오면 항상 아래쪽에 이렇게 사진이 미리 보기식으로 떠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썸네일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썸네일의 크기가 또 너무 작아요. 조금 큼지막해서 내가 보고 쉽게 빨리빨리 자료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라면은요, 확대시켜주는 방법은 아래쪽에 톱니바퀴를 눌러보시면은요, 설정입니다. 톱니바퀴 눌러서 자, 오른쪽으로 밀어보니까 굉장히 점점 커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크고 작게 좀 더 많이 보겠다, 적게 보겠다. 저는 한 세 줄, 세 장 정도 보기가 딱 좋더라고요. 세 줄씩. 그래서 저는 요만큼의 사이즈로 놓겠습니다. 사진을 불러올 건데요. 사진을 불러오는 방법은 처음 작업을 하고자 한다라면 여기에 열기, 새로 만들기 이런 게 있어요. 자, 열기는 기존 사진을 불러올 때 쓰는 거고요. 새로 만들기는요, 빈 화면에서 작업할 때 주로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사진을 한번 열어볼 거예요. 그러면 여는 방법은 여기에서 열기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곳에 사진 눌러서 열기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하나는 자, 또 하나는 굳이 왼쪽에 사진이 있는데 여기서 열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왼쪽 탐색기에서 내가 원하는 사진 하나를 체크를 하셔요. 클릭만 해도 오른쪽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사진의 정보를 잠깐 보신다라면은요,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에 사진의 사이즈가 있어요. 사진이 사이즈가 사천삼십이, 뭐 천구백육십 굉장히 큰 사진이거든요. 그러면 나 이 사진을 내가 유튜브용으로 쓸 때는 조금 용량이 크다. 유튜브는 주로 칠백이십 정도 쓰니까요. 이 사진의 사이즈를 좀 줄여야 되겠다. 그러시더라면은요, 오른쪽에 크기 조절이라고 있어요. 여기 크기 조절을 눌러주시면, 자, 여기에서 원본 크기가 밑에서 바, 밑에서 보았던 크기와 같은 크기죠? 자, 나는 가로폭이 사천삼십인데 너무 크다. 절반만큼만 줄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뭐 이공일육 정도 눌러봅니다. 눌러서 아래쪽에 이공일육이라는 숫자가 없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직접 내가 쓰시면 됩니다. 절반에 이공일육 이렇게 쓰고 났더니 아래쪽에 사이즈도 구백팔십으로 자동으로 줄었어요. 이거 줄은 이유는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유지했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이렇게 줄이셔도 되고요. 아, 나는 이것, 이것마저도 조금 더 줄였으면 좋겠다라면 여기 비율로 줄여주셔도 돼요. 제가 비율로 음, 한 오십 퍼센트 한번 줄여볼게요. 그랬더니 제가 아까 이공일육이었잖아요. 거기에 대한 절반 일공공팔 사백구십 요 정도의 사이즈로 줄어드는 겁니다. 그럼 나, 아, 요 정도 사이즈로 줄어드는데 괜찮다. 근데 아까 사이즈나 지금 사이즈나 별반 차이가 없는데 그래도 한번 봅시다. 적용해 봅시다. 자, 이렇게 사진 사이즈를 줄였는데요. 사진 사이즈를 줄이면 문제는 크기, 용량도 같이 줄어들기 때문에 작은 용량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커다란 사진을 줄일 때는 괜찮, 별 문제가 없지만 작은 사진을 확대를 했을 때는 해상도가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작은 사진을 확대하는 것은 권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고요. 내가 지금까지 작업을 했는데 아, 너무 많이 줄었다. 그러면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러실 때는요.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두 개짜리 화살표가 있고요.
하나짜리 화살표가 있어요. 아래쪽에 여기, 아래쪽에 여기 보시면 되돌리기가 있고요. 실행 취소가 있어요. 이 부분은 실행 취소는 방금 전에 했던 걸 취소하는 거고요. 되돌리기는 원본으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되돌리기 한번 눌러볼게요. 다시 사이즈가 원래대로 되돌아왔죠. 그러면 이 사진이 지금 한눈에 다 보이고는 있지만 아래쪽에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여기 삼십일 퍼센트로 축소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 옆에 있는 일 대 일이라는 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굉장히 큰 사진이죠? 그러면 어디에 있나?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진은 오른쪽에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미리 보기 창이 있는데 여기 중에서 요만큼만 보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사진의 전체 화면을 보면서 작업해야 되겠다. 그렇다면 여기 사각형 부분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 사진이 너무 큰 것 같으니까 좀 절반만 줄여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위치로 갔기 때문에 다시 크기 조절 들어갑니다. 들어와서 자, 이번엔 비율로 줄이겠습니다. 비율로 그래서 왔다 갔다 이걸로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숫자로 숫자를 내리셔도 됩니다. 자, 오십 퍼센트만큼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적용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사진의 용량도 줄어들었고요. 크기도 줄었습니다. 이제는 원하는 사이즈로 줄었으니까 저장을 해야 되겠죠. 저장을 하시려면은요, 오른쪽에 보시면 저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눌러서요. 저장. 자, 이제부터는 저장 옵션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위에 보시면 그냥 저장을 누르면 어디에 저장이 되는 거 하면 내가 가져왔던 포토스케이프용에 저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파일 이름은 파일 이름은 그 이 이름 그대로 저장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원본 사진, 원본 사진은 어디에 가 있느냐? 나는 원본도 필요한데 줄이기 전에 원래의 사진도 필요한데 그럴 때는요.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원본 사진 백업합니다 하는 백업 폴더를 사진 밑에 포토스케이프 X라는 폴더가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면 원본 사진은 존재를 하고 저장 가져왔던 포토스케이프 용에는 줄어든 사진이 들어가게 되죠. 그 다음 이번에는요. 지정된 폴더에 저장. 이 부분은요. 나는 아예 원본 사진은 포토스케이프용에 그대로 놔두고 내가 작업했던 결과물만 다른 곳으로 저장을 해야 되겠다. 그러시더라면은요. 아예 옆에 점점점 더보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더보기 누르시고요. 자, 저는 어, 사진이라는 곳에다가 사진이라는 곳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여기 새 폴더를 눌러서 자, 포토 포토 결과물이라고 폴더를 만들어 놓고요. 자, 폴더 선택을 하고 그러고 지정된 폴더에 저장을 하게 되면 한 번만 폴더를 지정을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저장할 때는 그냥 지정된 폴더에 저장, 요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참고로 저장할 때 지정된 폴더에 저장을 자주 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시 지정된 폴더에 저장을 할 때도요. 또 다른 사진을 불러와서 수정을 했는데 그 이전에 수정된 것도 저장되고 새롭게 수정된 것도 저장한다. 그럴 때는 먼저 있던 파일이 새로운 파일로 덮어 씌워지기 때문에 그것조차도 좀 불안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십니다. 다른 이름으로 만약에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내가 아까 사진이라는 폴더에 포토 결과물이라는 폴더에 여기에다가 파일 이름을 아래쪽에서 파일 이름을 바꿔서 뭐 예를 들어서 사진 크기 줄이기였다면 이번에 사진 크기, 사진 크기 줄이기 이, 삼 이런 식으로 번호를 붙여가면서 이름을 바꿔주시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일단 여기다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저장 옵션에 대해서 이번에는요, 프로젝트 저장이라고 있는데요. 지금, 지금 제가 했던 크기 줄이기에서는 프로젝트 저장은 큰 의미가 없지만 나중에 편집을 하다 보면은요, 우리가 그 위에다가 뭐 사진도 잘라내고 또 다른 액자도 갖다 붙이고 등등 여러 가지를 한다라면 그 객체들이 그대로 남아서 다음번에 다시 편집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 파일이 되는 겁니다. 그림 파일보다는 작업 영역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파일을 저장하는 것이 프로젝트 저장이에요. 지금은 프로젝트 저장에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음번 과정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품질이 아마 여러분들이 여기 구십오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구십오로 하면 원래의 사진보다 용량이 좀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품질을 가장 최상으로 놓기 위해서 백 퍼센트로 놔주세요. 그 다음 아까 원본 사진을 백업합니다 라고 설명드렸을 때 원본 사진은 내가 수정해서 작은 사진을 쓰고 싶은데 원본 사진도 나중에 큰 사진도 그대로 써야 된다. 그럴 때 큰 사진 없고 작은 사진만 있다라면 난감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원본 사진은 다시 사진이라는 폴더 밑에 포토스케이프라는 폴더 안에 자동으로 저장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메타 정보를 보존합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은요, 우리가 사진을 찍은 거에 보면 사진의 날짜라든가 뭐 어떤 카메라로 찍었다라든가 해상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대로 다 남아 있어요. 자, 근데 그 남아 있는 거를 아예 삭제를 하고 저장을 하겠다라는 뜻인 거예요. 자, 그 남아있는 거 한번 잠깐만 보여드리고 올까요?
메타 정보라는 것은 자, 해당하는 이 사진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요. 여기에 정보 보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자, 제가 지금 이 사진은 뭘로 찍었냐면 자, 포토, 어, 지금 사이즈를 줄였기 때문에 이렇고요. 파일의 용량이 일 점 사 메가 정도 된 거고요. 생성 날짜는 지금 작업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제가 시월 육일 날 찍은 사진이에요. 뭘로? 뭐 제가 스마트폰으로 찍었으니까 스마트폰에 제조 번호 나와 있을 거고요. 삼성, 삼성 지 구 어쩌고저쩌고 나왔습니다. 제 폰이 갤럭시 나인이기 때문에 그 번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리개 값, 물론 제가 전문적으로 찍은 게 아니라 자동으로 찍었기 때문에 얘는 자동으로 찍힌 거지만 여러분들이 전문적으로 찍으시는 분들은 조리개 값이라든가 셔터 속도라든가 이런 걸 조절하셔서 찍으면 그 정보가 그대로 다 여기에 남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메타 정보라고 하는데 나는 새롭게 편집할 때는 이 정보를 모두 다 지우고 저장하겠다. 그럴 때 하는 방법이 여기에서 메타 정보를 보존합니다를 해제를 하시면 정보 없이 사진만 저장이 되는 결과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시간에는요. 사진에 대한 정보를 보는 방법, 그리고 사진의 크기를 줄이는 방법, 아래쪽에 되돌리기, 되돌리기와 취소하는 방법 등 간단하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화면의 구성에 대한 정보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컴쟁이moon이었습니다.